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할까요? 함께함이 행복입니다.
함께함이 행복입니다.
어, 진정 여러분이 함께함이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앙의 위기와 목사의 위기가 있습니다. 목사의 위기는 또 다른 성도들의 위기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어, 제가 한 주에 오늘 여호와를 기뻐해야 할 이유에 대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위기라는 그 부분에 묵상을 했습니다. 한 주 동안. 목사의 위기는 무엇일까? 목사의 위기는 자기의 것을 채우고 싶은 욕구가 자기를 이겨가게, 이겨, 이겨갈 때입니다. 자기의 것을, 그러니까 내 것으로 만들어 가려고 할 때, 이것이 목사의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누구든지 뭔가 일을 하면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싶지 이렇게 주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죠? 우리 성교가 열심히 일을 해서 이렇게 와라 성교야 모인다. 이천원 이사님 저를 조금 잘 하율이가 아니라 사이드로 딱 붙으세요. 네. 열심히 부모님한테 잘하고 열심히 일을 해서 용돈을 받았는데 그 용돈을 다 목사님한테 주려고 하지는 않죠. 그죠? 주려고 하죠? 어, 아까 분명히 육천 원이 있었는데 난 봤는데 이렇게 흔들더라고요. 날 줄래나? 고개를 돌렸어요. 왜 그러겠어요? 자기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목사는 그게 틀려요. 목사는 자기의 것을 채우려고 할 때 그 욕심이 자기를 이겨갈 때 목사는 그게 큰 위기고 그때가 바로 목회를 내려놔야 할 때입니다. 그 성도들의 위기는 뭘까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위기는 뭘까? 따라해 볼까요? 삶의 무게 앞에
삶의 무게 앞에 믿음의 길을 벗어날 때다.
믿음의 길을 벗어날 때다. 삶의 무게 앞에 믿음의 길에서 내 삶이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겠지 하면서 벗어날 때, 그때가 위기입니다. 목사의 위기와 여러분의 위기는 좀 다르죠.
음.
네. 목사는 내 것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채우려고 있는 삶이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을 채워서 교회를 채우고 또 목사님의 삶도 채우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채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는 그 욕심은 이해합니다. 근데 그 욕심이 도가 지나쳐서 내 삶의 풍족으로 인하여서 믿음의 길을 벗어날 때, 두 가지죠. 삶의 무게 앞에 믿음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은혜 받고 돌아가서 삶의 무게 앞에 딱 맞닥뜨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고 계십니까? 진짜 좋은 믿음은 그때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 삶의 무게 앞에서도 내가 주님을 기뻐합니다.
아멘.
내가 주님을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소망을 가질 때 어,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지 않을까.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또 한 가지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것은, 우리 중생을 배우면서 첫 번째 중생을 할 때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리어 여호와께 돌아오는 자가 승리하는 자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마지막 찬양을 여호와께 돌아, 돌아오라 그 찬양을 했어요. 그죠?
음.
그 찬양을 하면서 그 사랑이 변치 않으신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 돌아와야 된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가 삶의 무게 앞에 애치치고 이렇게 벗어날 때 있어요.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람 별로 없죠. 바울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삶의 무게 앞에 잘못할 때가 많아서 나는 죄인의 괴수 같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나은 인생의 삶을 살았지만 바울이 자기를 봤을 때도 삶의 무게 앞에 힘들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우리는 돌이킬 때 여호와께 돌이킬 줄 알아야 되고, 우리가 돌아오는 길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들이 왜 여호와를 기뻐해야 될까? 그 이유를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듣지 않았어요? 그죠? 표어였어. 언제 표어였죠?
음.
재작년 표어였죠? 작년인가요? 재작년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은 우리가 우리 주향기교회가 이제 제 사역의 마지막 포인트다 그랬어요. 첫 번째 포인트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항상 기쁘게 하는 자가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의 본문의 말씀의 포인트고, 이제 마지막 목회를 정리하고 목회를 맞춰가는 그 시점의 마지막 목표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의 말씀 여호와를 기뻐하라입니다.
아멘.
왜 여호와를 기뻐해야 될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얻기 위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당신의 것을 내어놓고 우리를, 저를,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의 일은 다르죠. 여러분이 얻기 위해서 일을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직장에 나가서 하는 것은 김성호의 월급을 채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월급을 받아서 통장에 입금이 되잖아요.
네.
여기 내 아는 사람은 제 이름에 입금이 되나요? 맞잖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 그것을 채우시는 것이고 그것을 먹이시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는 다른 하나님의 다른 부분을 내려놓더라도 이 한 부분만을 봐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누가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 일합니까? 아, 예수님 빼고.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누가 있죠?
목사님.
아니, 저 빼고요. 남편이죠. 얼마나 김난수 장로님만 행복할 것 같아요. 입이 이렇게 찢어진 것 같은데. 남편. 그래야 돼요. 그죠?
네.
여러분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는 자가 얼마나 있을까? 누구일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아멘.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아내를 얻기 위해서, 남편을 얻기 위해서 다 내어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주는 것 같아요. 십 년 지나면 어떻게 해요? 내어주죠. 그죠?
네.
이십 년 지나면 어떻게 해요? 내어주죠. 우리 사모님은 내어주더라고요, 요즘에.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제 건강을 위해서 끌려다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막 걷다가 금요일날 이렇게 보니까 끌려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날 안 끌고 갔어요. 제 건강을 위해서 함께하는 거, 어, 이십 년 됐는데도 주는구나. 그래서 저는 행복했어요.
아멘.
다음 주는 모르겠어요. 오늘부터 또 시작되는 거 한 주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시간이 지나도 이게 주는 인생이 돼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가정이 편안한 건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으면 돼요. 그죠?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 내어주려고 할 때.
아멘.
남편이 남편의 지갑을 모든 걸 아내에게 내어줘요. 그러면 김옥화 권사님 행복하죠. 그죠? 할렐루야 그러죠. 똑같아야 돼요. 아내의 호주머니의 모든 것을 남편에게 내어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때 자녀들이 행복한 거예요.
아멘.
자녀들은 자녀들이 갖고 있는 것을 부모에게 어디 갔어요, 연상이? 내어주려고 할 때 그때 행복한 거예요. 부자예요, 우리 집에서. 네. 기억하세요. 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될까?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 삶의 무게 앞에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힘든데, 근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 내어놓으시고 바로 당신을, 여러분을 얻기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토요일 날 꿈을 꿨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제게 와갖고 막 이야기를 했어요. 고민을 막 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에게 물어봤더니 그 어머니는 모른대요. 얘기 안 했대요. 얼마나 답답하면 내게 찾아왔을까, 꿈으로.
제가 그러면서 그랬어요. 하나님, 그의 따뜻함이 시원함이 되게 하시고 그 시원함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뻐해야 될 이유 이 한 가지는 여러분의 인생에 죽을 때까지 이루어지는 일이기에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또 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될까? 우리들이 돌아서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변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가 삶의 무게 앞에 내 마음이 좀 달라져도 막 찬양했던 마음이, 뜨거웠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삶의 무게 앞에서 쌍그리 모두 식어버려도 하나님은 변치 않으세요.
아멘.
우리들이 넘어져도 그분의 사랑은 우리에게 영원히 변함없이 동일하게 더 강력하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만 해도 가슴이 콩닥거려야 돼요.
아멘.
찬양이 들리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즐거워져야 돼요.
아멘. 아멘.
왜 그럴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를 사랑하고 계시니까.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으심으로 자신을 내어주시는 것이고 그 어떤 것에도 절대 지지 않는 사랑이기에 여호와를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늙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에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 중에 청년들을 불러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권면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이 세 가지의 권면의 말씀을 통해 삼십칠 편을 쭉 이야기했는데 세 가지 중에 저는 두 가지만 오늘 어, 여러분에게 간략하게 증거하려고 합니다. 다윗이 경험한 건 그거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의뢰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이천 여러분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도 표에 여러분의 기억에 남는 거는 내 소원을 이루시리라, 그것만 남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다윗이 여호와를 기뻐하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는 것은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거야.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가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그늘 아래 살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윗의 세, 세 가지 권면 중에 두 가지. 첫 번째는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를 의뢰하라.
여호와를 의뢰하라.
의뢰하라의 히브리어 바타흐는 이 뜻은 피난하기 위해 서둘다랍니다. 피난하기 위해서 서둘러 가다. 우리 그러면 피난하기 위해 황급히 가다와 똑같을까요? 아니에요. 황급히 가다는 아니에요. 황급히 막 피난, 피난하기 위해서 막 도망가다 보면 중요한 걸 가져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다 버리고 가는 거예요. 서둘러 가는 거예요. 서둘러. 황급한 게 아니라 서둘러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러면 피난하기 위해 서둘러 가는 생활은 어떤 것일까? 여호와의 성실하심을 먹을거리로 삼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아멘.
너희가 삶의 무게 앞에 힘드냐? 그럼 여호와를 의뢰해라 그랬어요. 여, 여호와께 서둘러 가라 그래요.
아멘.
황급히 맡겨가지 않아도 된다. 그냥 서둘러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하고 불러라. 그리고 너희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너의 삶에 필요한 것을 먹고 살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성실하심을 먹을 거리로 삼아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안에서 찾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런 생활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품은 상태의 생활이고 하나님을 생각만 해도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되어지지 않는 것, 어, 이것을 내가 삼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삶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안전 보장 안에 양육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그 처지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의 품은 안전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그 품으로 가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품에 안전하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통해서 그 안전한 곳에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의 양육을 받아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 위해 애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려면 여호와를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는 여호와를 기뻐하라. 우리는 일 년 동안, 이 년 전에 일 년 동안 열심히 이 말씀을 살펴봤는데요. 또다시 기뻐하라의 히브리어를 다시 살펴보면 아나군데 뜻은 부드럽다, 침착하고 여유가 있다, 즐거워하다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건 어떤 것이냐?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아멘.
예? 이게 딱딱하게 굳었던 내가 삶의 무게 앞에서 힘들어서 막 이렇게 굳어 있었던 것이 찬양을 이렇게 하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아멘.
제가 그러잖아요. 찬양을 부르고 찬양을 많이 들으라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부드러워져 가기 때문이에요.
아멘.
우리 교회는 찬양이 좀 더 깁니다. 이제 설교가 더 길었는데 더 짧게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찬양이 기는 이유는, 다른 교회보다 찬양이 앞서 긴 이유는 바로 이 한 가지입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져 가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는 건 내 마음이 하나님하고 부르면 힘들었던 마음이 그대로도 녹는 거예요.
아멘.
막 다투고 싸워요. 불만이 있어요. 하나님하고 부르고 하나님께 나오면 이게 녹았지.
아멘.
막 폭발하고 막 그런 상황에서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 하면 좀 가라앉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좋으니까.
아멘.
침착하고 여유 있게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삶의 무게 앞에 힘든 그 삶의 힘든 곳 속에서 좀 침착해야 하는 거예요. 위기가 닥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두 가지의 형상이 있는데 위기가 닥치면 차분해져야 됩니다.
아멘.
차분하면 위기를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위기에 닥치면 막 쿵탁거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고 막 벌벌벌 떨면 살 것도 죽습니다. 제, 제 성격은 위기 앞에 되게 침착합니다. 아주 차분해집니다. 저는 위기가 닥치면 한 가지 성격이 있는데 한 발짝 싹 빼서 뒤, 모든 상황을 지켜봅니다. 싸울 때도 그래요.
막 다투고 싸울 때도 싸우는 중간에 이기려면 살짝 뒤로 빠집니다. 몸이 빠지는 게 아니라 생각이 빠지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 나올 때 범잡하면 안 돼요. 마음이 여러 갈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 갈래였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을 기뻐하면, 여호와를 즐거워하면 하나가 돼요.
아멘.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어요.
아멘.
침착하게, 여유 있게. 마지막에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즐거워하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냥 즐거운 거예요.
아멘.
생각해봤어요. 한 주 동안 이 기뻐하는 여호와를 기뻐하라. 왜냐하면 제가 이제 유월 첫 주에 이 회복이라는 반전의 회복의 또 다른 에스겔 골짜기에 있었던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벌써 육 개월 동안 준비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전하려면 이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즐거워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내가 아무것도 된 것이 없고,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성령이 뜨거워서 불같이 막 그렇게 되지 않아. 찬양을 부르는데 막 뭐 어떤 감당이 없어. 그냥 한 가지만 예배 드리러 온 그 자체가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아멘.
따라해 봅시다. 예배할 수 있어서
예배할 수 있어서 즐겁습니다.
즐겁습니다. 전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들이 다윗이 자기의 미래의 청년들에게, 자기 나라의 사람들에게 가르쳤을 때 여호와는 너의 즐거움이 돼야 되는 거야.
아멘.
여호와 앞에 나오는 것이 즐거운 거야.
아멘.
무엇인가를 드리는 거, 무엇인가를 이루어서 드려야 돼, 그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자체가 즐거운 거야.
아멘.
여러분, 코로나십구 가운데도 예배할 수 있음이 그것이 즐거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육체가 아프고 육신이 아프고 괴로울, 괴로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아멘.
찬양을 들을 수 있는 그 자체,
아멘.
그것이 즐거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이 다윗의 이러한 경험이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님들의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윗의 이러한 그 삶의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삶의 풍부함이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의 것으로 녹아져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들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해도 우리의 믿음이 좁아져 있고 내 생활이 평탄하고 평탄하지 않고 평탄하든 평탄하지 않든 험난하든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고
아멘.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동원해서 여호와가 내게 즐거움이 되는 겁니다.
아멘.
이 고백하는 이 고백의 말들이 여러분의 삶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삶의 모든 시간을 되돌아볼 때, 아, 하나님이 내게 즐거움이었어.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보셨을 때 내가 너 때문에 즐거워.
아멘.
하나님은 왜 즐거우실까요? 내 신앙이 좁아져.
아멘.
저는 이걸 설교원고에 그렇게 표현했어요. 한 이 페이지를 한 요 단어로 축약을 시켰어요. 신앙이 좁아지는 것. 신앙이 좁아지는 건 뭐냐면 삶의 무게 앞에 힘들어 지쳐서 내가 벗어날, 벗어나려고 할 때, 아니 벗어났었을 때 그 좁아진 상황에서 좁아진 상태로 하나님하고 부르고 그 좁아진 상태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려왔을 때 하나님은 내가 널 사랑한다.
아멘.
내가 너를 축복한다.
아멘.
내가 널 도와줄게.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오월을 이제 마지막 한 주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월의 생활의 목표는 이 앞에 항상 여러분들이 성전에 나오면 매달 보세요. 거기에 그것이 생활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이 뽑은 카드 중에 한 번은 한 열두 달 중에 한 달이 목표가 될 겁니다. 하기 싫은 것을 주님께서 하라 하실 때 행할 수 있는 생활, 하고 싶은 일을 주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면 그만두는 내려놓는 결단, 이것을 놓고 내 마음이 이런 삶을 살아가려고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아멘.
한 번이라도 기도하면. 이 삶은 언제 가능해질까? 여호와 하나님이 즐거워질 때 내 삶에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의 신앙이 깊어질 때도, 우리들의 신앙이 비좁아질 때도 여전히 변함없이 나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들을 얻기 위해 힘쓰시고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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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와 여러분의 유일하신 유일한 신이시고 아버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고 비좁아질 때도 비좁아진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여호와를 찾는 자가 되어서 예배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지극히 큰 상급의 축복이 우리 주향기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생명의 시간 속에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